레이더에서 사라진 이백삼십구 명. 십일 년이 지났지만 바다는 아직 말이 없습니다. 이천십사 년 쿠알라룸푸르에서 이륙한 MH370. 공한 시 이십일 분 레이더 아웃. 이후 남은 건 위성 핸드셰이크 기록뿐이었습니다. 분석은 항로가 남인도양을 가리켰고 십이만 제곱킬로미터의 바다를 수색했지만 결국 기체는 찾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단서는 있었죠. 이천십오 년 레위니옹 섬에서 발견된 플래퍼론은 MH370 부품으로 공식 확인되었습니다. 그런데 왜 아직 찾지 못했을까요? 첫째, 표류된 잔해는 조류와 바람에 흩어져 추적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둘째, 심해의 복잡한 지형이 탐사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션 인피니티가 재수색에 돌입했으나 악천후로 일시 중단되었고 연말 재개 예정입니다. 남은 후보 해역은 약 일만 오천 제곱킬로미터. 우리가 놓친 마지막 퍼즐이 과연 그 안에 있을까요? 사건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 바랍니다.